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창경궁? 이라는 생각이 들죠? 아, 브랜드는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네이밍은 기가 막히네요. 창경궁, 경희궁 자이가 생각이 납니다. 경희궁 자이의 힌트를 얻어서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인데 진짜 창경궁 가까이 있을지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선 오 구역입니다. 삼선 오 구역 재개발이고요. 서울시 성북구입니다. 삼선동 이가 이백구십육 번지 일원이고요. 최고 십팔 층 열아홉 개 동 천이백이십삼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오백구 세대가 나오네요. 전용면적 오십구, 팔십사. 어우, 평면은 좋다. 오십구, 팔십사 가장 선호도 높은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별 공급 물량은 이백사십구 세대, 일반 공급은 이백육십 세대, 특별 공급, 일반 공급 균형 잘 맞췄고요. 어, 서울시 우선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들이 대상인데 서울시 우선인데 서울시에서 마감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상제가 적용되지 않거든요. 전매 제한 일 년, 일 년 동안 분양가 못 팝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습니다. 비규제 지역이고요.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특별 공급일은 십이월 구일, 일반 공급일은 십이월 십이일. 일 순위, 일반 공급 일 순위 십이월 구일 십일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아크로 리츠 카운티가 십이월 십팔일이니까 당첨자 발표일은 다르니까 부적격되진 않는데 둘 다 청약을 했는데 둘 다 당첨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빠른 당첨자 발표일이 빠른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우선, 뒤에 그 아크로 리츠 카운티는 탈락. 그럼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아크로 리츠 카운티 하시고, 아, 난 안 될 것 같아, 그냥 실거주 목적으로 이거 할래 하시는 분들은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사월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사월이면 지금 공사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자, 입지가 어디냐라고 보면, 어, 창경궁이 어디냐라고 하는데, 창경궁이 여기가 창경궁이죠. 창경궁이고, 우리가 경복궁, 우리 광화문, 이 그 세종대왕하고 이순신 장군이 있는 광화문 이쪽이죠. 그래서 창, 경복궁 옆에 창경궁이 여기인데 종묘 있고, 창경궁하고 거리가 서울대병원 있고 거리가 제법 떨어졌는데 이걸 창경궁, 이거를 창경궁이라고 이름 붙이면 참 브랜드는 잘 지었습니다만 창경궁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음, 어디냐면은 굳이 따지자면 혜화역, 혜화역하고요. 한, 한성대 입구역, 한성대 입구역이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한성대 입구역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고, 주변에 삼선초등학교, 경동고등학교, 한성대학교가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렇죠?
한성 여자 중고등학교, 학교가 옆에 있다는 건 장점이고, 이쪽에 낙산공원 있잖아요. 낙산공원. 그 동대문에서 낙산공원 이렇게 올라가는 길 괜찮죠. 창신 숭의동 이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르막길 경사도가 제법 있습니다. 이, 이쪽으로 올라가면 경사도가 있는데 이 위쪽으로는 또 괜찮죠. 좀 확대해서 볼게요. 확대해서. 음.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한성대 있고 한성여중이 있고 혜화역이 있는데 혜화역에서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하철 사 호선 한성대 입구역에서 가면 한 칠백 미터 정도 거리로 보여집니다. 이게는 지하철 육 호선 보문역에서도 굳이 뭐 걸어가려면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뭐 이용은 할 수가 있다. 초등학교가 있다는 점은 장점이죠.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다는 점은 장점입니다. 입지가 아주 훌륭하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역세권 아니니까. 오십구 평면 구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오십사 세대인데 쓰리베이 구조로 나왔네요. 포베이면 더 좋을 텐데 뭐 어쩌겠습니까? 어, 침실, 거실, 안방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향을 보면 이 방향이 남향이죠. 남향이니까 남향과 동향, 남향과 동향으로 되어 있나. 남향, 동향, 동향, 남향. 남향과 동향으로 되어 있으니까 남향이 걸리면 thank you고 동향이 걸리면 좀 아쉬울 것 같네요. 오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오십구 비도 어, 거의 남향, 동향, 음, 여기에 동향, 남향 이렇게 되겠네요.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 방 세 개 있죠. 오십구 씨는 타워형, 오십구 씨는 타워형입니다. 오십구 씨는 타워형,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판상형 구조, 맞바람 치는 판상형 구조를 좀 선호합니다. 타워형은 남동향으로 주로 배치되어 있고요. 어, 저는 어지간하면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하시라고 합니다. 팔십사는 쓰리베이 구조인데, 어, 포베이 판상형, 아, 쓰리베이, 포베이면 좋은데 쓰리베이고 남향, 남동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방향이 남향이니까 남향, 그러니까 동향, 요렇게, 요게 살짝 남동향이고 살짝 남서향이긴 한데 남향에 가까워서 제가 남향이라고는 했고요. 사실은 남동향이 살짝 더 가깝긴 합니다. 일단 향은 괜찮고, 그래서 타워형은 오십구 씨고요. 쓰리베이 구조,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는 오십구 에이비 팔십사인데 뭐 팔십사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옵션, 아, 단지 배치도 한번 보면 이렇게 생겼죠. 단지 배치도가 조금 이게 반듯한 사각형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뚝 떨어져서 삼 단지, 여기에 삼 블럭, 이 블럭, 일 블럭 이렇게 세 개의 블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개발 구역이 뭐 이렇게밖에 되진 않았겠죠. 이왕이면, 어, 아쉽다면 이렇게 다 묶어서 재개발했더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직사각형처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조합 내부에 사정이 있었겠죠. 동의가 안 나왔거나. 확장비는 어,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제공한다고 합니다. 저는 무상 제공해주면 왠지 겁부터 나요. 아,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오진 않겠구나. 그러니까 발코니를 무상으로 해주죠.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육백육십만 원, 고급화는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현관 중문 백삼십만 원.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은 무조건 선택을 하시고요. 발코니 확장은 보통 민영 아파트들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 무상으로 주니까 일단 thank you입니다. 붙박이장 수납 공간은 어지간하면 하시고요. 고급화 옵션은 개인 취향이니까 어, 분양가와 자기 자금 범위 내에서 선택을 하시기 바라고, 빌트인 가전은 입주할 때 가전 대리점 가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제일 중요하죠. 뭐 분양가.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기준으로 볼게요. 십삼억 구천만 원. 아니 서울원 아이파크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에 한 십사억 구천 십사억 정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즘 강북도 이제 십사억이 기준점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어지간하면 다 십사억이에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백십육만. 야, 십사억을 한편에서 생각해 보면 요즘 분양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뭐 이해를 합니다만, 한편에서 생각하면 어, 월급쟁이들이 취직해서 이게 얼마를 모아야 맞벌이를 하더라도 십사억을 어떻게 모아야 이걸 아파트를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을까? 참, 이게 좀 가격이 올라도 너무 올랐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구에이는 십억 팔천구백십만 원, 사천오백십사만 원. 팔십사는 십삼억 구천만 원, 사천백십육만 원. 네, 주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가격이 만만하지 않다. 왜? 역세권 아니니까요. 삼선 푸르지오 바로 옆에 있는데 이천팔 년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이천구백이십만 원이니까 차이가 좀 나긴 하죠. 이천구백이십만 원이면 거의 한 구억 가까이 정도 하는 가격이고요. 사천백십육만 원은 거의 십사억 옵션을 붙이면 십, 아무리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주더라도 십사억 정도, 구억 정도 차이가 나고요. 보문 파크뷰 자이가 이천십칠 년에 입주했는데 삼천팔백만 원 정도 수준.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 요거는 역세권 아파트예요. 역세권 아파트인데 사천백만 원 정도 수준이니까 이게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역세권이면 괜찮아요. 문제가 없는데 사실 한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주변 환경이 아주 쾌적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좀 아쉽다. 살짝 높은 경향이 있다. 입지를 감안해 보면 역세권이 완전히 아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한 보문 센트럴 아이파크와 비교해보면 살짝 높은 경향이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고요. 서울원 아이파크도 삼천구백팔십만 원, 서울원 아이파크보다 살짝 좀 높게 나온 경향이 있습니다. 음, 요즘 분양가가 너무 비싸요.
서울은 뭐 입주 물량 항상 부족한 지역이고요. 미분양 걱정할 필요도 없고 구월 미분양이 구백육십구 가구밖에 안 되고, 이제 종합 분석을 하면 입지는 한 삼 점 오 점 정도, 가격은 삼 점밖에 못 주겠습니다. 도저히 높은 점수 못 줄 것 같고요. 교통은 삼 점 오 점, 편의시설 뭐 주변이 그렇게 편의시설 아주 좋지 않습니다. 삼 점. 학교는 뭐 초등학교가 있어서 사 점 줬고요. 세대수 천 세대가 넘어서 사 점 줬고, 브랜드는 롯데캐슬이니까 오 점 줬고, 쾌적성은 낙산공원까지 또 도보 이용하려면 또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삼 점밖에 못 주겠네요. 주변에 뭐 재개발이 되고 하면은 미래 가치는 좀 나아질 수는 있는데 강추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분양가가 살짝 높은 경향이 있어서 자금력이 되는 실수요자 위주로 청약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투자 세미나 합니다. 십이월 십이일 날 하고요. 지지옥션 이주연 위원 전문위원과 함께 세미나를 합니다. 많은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참가비는 오만 원이고요. 문의는 밑에 내용 있죠. 이메일이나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